아, 여러분들 오늘도 날씨가 좋네요. 오전 날씨가. 예, 저는 저 사무실에 와가지고 오늘은 오전에 서면으로 제일 먼저 일빠따로 가볼 생각입니다. 자, 우리 서면으로 한번 같이 가보시죠. 서면으로 여행 가자. 고고 운동. <laughs> 아, 여러분들 여기가 어디냐면 젊음의 거리 서면입니다. 서면. 서면에 드디어 제가 첫 배송을 왔습니다. 오늘 열심히 운동을 한번 해볼게요. 서면에 와서. 자, 운동하러 가자. 뭐하노? 빨리빨리 운동 좀 하자. 아, 요새 근육이 빠져서 안 되겠다. 운동 열심히 할게요, 오늘. 기분 전환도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우울한 기분일 때는 운동을 열심히 합시다, 여러분들. 자, 운동 열심히 하지. 오늘은 두 박스를 열심히 운동해서 날아보겠습니다. 한 박스를 가뿐하게 가져왔습니다. 두 번째 박스. 이거를 2층까지 들어 올려야 돼요. 야, 여러분들 젊음의 거리 서면에 첫 스타트 배송을 완료했습니다. 제가 이제 두 번째 갈 곳은 오늘 저 해운대의 달맞이 고개에 가려고 합니다. 지금 달맞이 고개에 우리가 장비 철거할 게 많아서 오늘 거기에 가서 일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젊음의 거리 서면을 벗어나서 달맞이 고개로 여행을 갑시다. 여러분들 가볼까요? <laughs> 자, 젊음의 거리 서면을 벗어나서 달맞이 고개로 가자. <laughs> 아이고. 아, 여기는 해운대 달맞이 고개 주택가입니다, 여러분들. 야, 근데 여기 방금 도착했는데 일이 안 될 것 같아요. 이거 열쇠가 없어가지고 이 공장에, 이게 아이스크림 공장에 뭐 뜯으러 왔는데, 기계 뜯으러 왔는데 이 공장에 문이 잠기가 있고 열쇠가 없습니다. 아, 오늘 일이 안 될 것 같아서 다른 곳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벌써 점심시간이라서 고구마 하나 먹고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저의 영양간식 고구마 하나 먹고 또 일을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.
제가 고구마를 먹는 이유는 저한테 제일 잘 맞아서 그래요. 제가 당뇨 환자인데도 이 고구마 먹으니까 모든 게 이 소화 기능이 다 좋아지고 변도 잘 나오고 한마디로 똥오줌도 잘 나오고 해서 이게 고구마를 자주 먹습니다. 고구마가 내한테는 최상의 음식. 여러분들도 오늘 점심 식사 맛있게 하세요. <laughs> 저도 고구마 이거 맛있게 먹을게요. 고구마는 항상 먹을 때마다 맛있네. 우리도 오늘 또 밥 먹고 또 열심히, 밥 먹고 또 열심히 한번 움직여 봅시다. 화이팅! 아유, 머리가 너무 길어서 머리도 좀 깎아야 되겠네. 여러분들 오늘 열심히 즐겁게 일하다 보니까 벌써 퇴근 시간이 다 됐네요. 오늘 하루 여러분들도 일하시느라고 너무나 고생이 많았습니다. 저는 또 조심해서 운전해서 집으로 복귀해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